한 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지 상황은 요즘 제가 못 올렸죠, 큐브 영상을. 왜냐하면 이 크리스마스가 아니죠. 시험 중간고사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말고사가 있어 제가 못 올리게 되었고요. 이제 또 제가 이제 개인 사정으로 못 올렸습니다. 근데 제가 일단 오늘 공지 상황을 말씀드릴 거는 크리스마스 때 살 큐브가 많죠, 아주. 그래갖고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몇 개 살 거면 한 8개가 올 것 같습니다. 최소 8개. 그래서 그 정도 올 것 같아요. 더 오면 더 올 수 있는 건데 더 오면 좋을 것 같아요. 한 10개 정도 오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 44큐브 마지막 공식 올려보도록 하죠, 제가. 그쵸? 올려야죠, 이제. 뭐 엣지를 일단 다 맞췄죠, 모두. 그러면 이제 위 그 흰색을 크로스자로 맞추는 공식입니다. 이렇게 33큐브처럼 이렇게 했고, 이렇게 뒤에 좀 누가 오셔갖고 시끄러울 수 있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크로스자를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크로스자를 만드셨으면 똑같이 이 엣지 부분을 맞추셔야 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저 설명하셨죠? 저 설명했죠? 하나는 왼쪽에 두고 하나는 앞쪽에 두고, 두 번 오른쪽, 한 번, 두 번 왼쪽, 한 번, 두 번. 이렇게 똑같이 이것도 맞는 면에 있으시면 이렇게. 그럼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있죠? 그럼 다시 맞는 면과 안 맞는, 맞는 면과 맞는 면을 한쪽은 왼쪽, 한쪽은 앞에 두시고 한 번, 두 번 위로, 오른쪽, 한 번, 두 번 왼쪽으로 돌리세요. 그다음에 이걸 한 번, 두 번 올리시면 됩니다. 모두 맞죠? 이제 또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것을 이렇게 집어넣는 과정이죠. 삼성큐브로 제가 설명하는 게 편해. 삼성큐브랑 비슷해요. 이제 공식이 거의 모두 비슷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잠깐만요. 일단 올리고 빠졌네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살짝 삼성큐브가 빠졌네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우자를 만드는 공식입니다. 이 우자를 잠깐만요. 초점을 조금만 조정할게요. 좋죠? 네, 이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제가 핸드폰을 찍고 있어서 살짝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갖고 죄송합니다. 다시 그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메라 사정은 있고요.
똑같이 넣으시면 돼요, 그냥. 아니, 저 친구가 있잖아요. 공지사항 하는데요. 저 친구들이 막, 저 동생이랑 저 친구들이 이게 좀 보기가 나쁘대요. 자꾸 좀 수정하려고 하는데 저 마음대로 안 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거를 좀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모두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 그걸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웃자가 되죠? 그럼 이제 2층 공식처럼, 잠깐만요. 이게 너무 저 얼굴이 좀 있으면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제 괜찮습니다. 이제 아, 정말 미치겠네요, 정말. <laughs> 아, 이게 넘어질 때가 있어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제가 좀 너무 하다 보니까 일단은 1단계 공식까지만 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유연이었습니다. 아, 큐브 천재 2였죠, 이제. 이 큐브 천재 2로 바꿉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추천 버튼 많이 해주세요.